안녕하세요. 산자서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. 오늘도 수업 전에 잠시 손바닥 마사지부터 먼저 해주실래요? 자, 손을 강하게 비벼주시고요. 자, 비빌 때 이렇게 손가락을 벌려 가지고 비비면은 그 손가락 사이사이까지도 강하게 비비지죠. 아주 손바닥이 화끈화끈 열이 날 때까지 비벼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손등어리도 비벼주시고. 자, 이렇게 말초신경을 강하게 자극해주면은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. 제 방송 보는 한 5분여 그 시간 동안에 꾸준히 손 마사지, 그 다음에 귀 마사지를 계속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일일 약학 오늘 수업은, 자, 지금 바구니에 가득 담긴 이것이 부처손입니다. 이 부처손을 한방에서는 건백이라고 그러고요. 자, 지금 제가 들고 있는 모습 보십시오. 모습이 이렇게 주먹을 손가락을 쥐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. 그래서 건백 아닙니까? 주로 아주 절벽이 그런데 많이 이렇게 자라고요. 또 이 부처손은 날씨가 아주 가물거나 이게 수분이 좀 부족한 겨울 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오글오글하게 잎이 말려버립니다. 물론 이 부처손은 부처손과의 다년생 양치식물이고요. 즉 양치식물이 하는 것은 번식을 꽃이 이게 씨앗을 하는 것이 아니고 포자로 번식하는 거고요. 그런데 이 부처손은 사실 만병통치약 중에 통치약으로 아주 귀한 약으로 쓰고 있죠. 그래서 오늘 이 부처손을 가지고 약차를 달여 드시는 그 방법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. 자, 이 부처손을 깨끗하게 물에 한번 출렁출렁 씻어 가지고 걸름방에다가 넣으십시오. 자, 지금 보십시오. 제가 걸름방에 이렇게 넣고 있죠. 보통 한 물 1리터 정도 이렇게 차를 끓이거나 그럴 때 지금 보는 이거 오글오글한 요거 한 두 송이 정도 이렇게 넣고 아주 약불에 은은하게 끓여 주시고요. 그리고 또 이 부처손은 차성이기 때문에 차를 끓일 때 따뜻한 성질에 대추를 몇 개 넣고 끓이는 것도 괜찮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이렇게 걸름망에 넣은 것을 이제 창 안에 집어넣습니다. 이제 아주 약불에 제가 은은하게 끓일 거고요. 자, 제가 이 물 끓일 동안에 잠시 부처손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 잘 들어두시고요. 부처손은 찬성질이죠. 우울증, 불면증, 고혈압 환자, 당뇨 환자에게도 아주 좋죠. 아마 여러분들 동의보감에 들어가서 이 부처손 검색해 보십시오. 장목하면 몸이 가벼워져서 즉 신선이 된다라고 되어 있죠.
그만큼 몸에 좋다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이 부처손은 항염, 항균, 소염작용이 아주 뛰어나서 몸속에 들어있는 갖가지 염증 덩어리를 삭혀주고 녹여주고 그런 작용도 아주 뛰어나서 요즘에 사실 이 부처손을 항암 약재로 많이 씁니다. 자, 지금 차간에 이제 물이 서서히 끓기 시작하는데 나중에 여러분들 물이 다 끓고 나면 제가 이렇게 끓는 팩을 꺼내 가지고 어떤 모습이 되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물이 다 끓어서 제가 차간에다 한 잔 따로 씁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쟁반이나 보십시오. 제가 조금 전에 끓는 팩에 넣었던 이 부처손요. 어떻습니까? 자, 옆에 있는 저거는 제가 끓이기 전에 부처손이고요. 지금 팩 바로 위에 있는 이거는 제가 끓인 후에 건더기를 건져낸 거죠. 색상이 좀 상당히 새파랗스름하죠. 바로 이 부처손은 여름에 가물면은 새파란 잎도 저렇게 오그라들어 버리고요. 또 물속에 넣어가 끓이면은 또 새파랗게 살아납니다. 자, 이렇게 차간에 넣고 은은한 불에 끓여서 드실 때 굴을 조금 넣어서 드셔도 되고, 아니면은 끓일 때 대추를 함께 넣어 끓여도 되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뭐 본배에 넣고 들고 다니면 드시든지, 아니면 집에 두고 사이사이 조금씩 자주 꾸준하게 드십시오. 한마디로 만병통치약 아닙니까? 우리 대장에 붙어있는 그 용종도 이렇게 녹여주는 작용도 아주 뛰어나고, 그리고 신장염, 요도염, 방광염 이런 염증성 질환에도 아주 좋습니다. 자, 고혈압 환자에게도 좋고 당뇨 환자에게도 좋고 또 우울증, 불면증 있는 사람에도 참 좋고요. 그리고 또 관절염에도 아주 뚜렷한 효능 있는 것이 이 부처손 아닙니까? 그러니 이 부처손 많이 드십시오. 저도 보다시피 제 사무실에 이렇게 부처손을 두고 시간 나는 대로 차를 끓여 먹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건강하시려고 하면은 바로 이렇게 자연에 있는 풀, 나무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하십시오. 이 세상의 모든 약의 주원료는 바로 풀과 나무 아닙니까? 오늘 수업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이 부처손 차 끓여 먹는 방법 잘 보셨어요? 혹시 구독이나 엄지척 안 누르신 분은 지금 눌러주시고요. 특히 그 엄지척 좋아요는 매 프로마다 한 번씩 눌러서 손의 색상이 까맣게 되어야 합니다. 그리고 구독도 종 색상이 까맣게 되고 그 다음에 종 위에 날개가 펼쳐지도록 한 번 더 눌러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만 이 좋은 프로가 바로바로 전달되죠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 부처손에 관련되는 얘기 이제 접을 겁니다. 손바닥 마사지, 귀 마사지, 눈 마사지 꾸준하게 해주시고요. 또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내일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